거의 못 보지 않았나?
그치?
놀이기구, 아니 뭐야 저거.
어, 이거 다 아예 덮어놨네, 여보.
어, 그러네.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? 이거 어딨어? 아, 저기 이 번. 오케이. 일로 쭉. 이거는 안 하고 저쪽도 안 하, 저것도 안 하나? 왠지 안 할 것 같아. 지금 소리가 안 나는 거 보면. 어디로 가야 되냐? 저기로 크게 가, 돌아야 되나? 잘 모르겠네. 어? 저 여기도 아니, 아니. 아, 저기 지도가 또 있다, 저기. 어, 저기 있네.
음.
하지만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은 느낌. 그냥 저 위로 올라갔다 빙글빙글 저것만 하나?
음.
이글아이, 로아링 팀버 여기 있다. 실망이구만. 얘네들 아예 대낮부터 안 하네. 그냥 그 뭐야 <laughs> 그랜드 아니 그랜드 월드가 아니고 그 뭐야 그거 빈 원더스도 그러더만. 여기도 아주 그냥 여긴 완전 대량 단체 관광객 식사 포스인데? 근데 아 문을 아니 뭐 어디야? 씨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입구가 너무 멀어. 여기고
우리가 지금 어디 있어?
어디로 가야 되냐? 나 잘 모르겠다.
일 번. 일 번 이쪽으로 가래.
어.
어차피 일 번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.
아니 근데 입구가 저 뒤로 이렇게 돌게 돼 있잖아.
어, 계속 가라, 가라니까 가보지 뭐.
어, 어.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돌면 된다. 근데 근데 운행을 안 하는 걸 알면서 소, 그냥 속아야겠지. 일단 가봐야겠지.
응.
안 하네. 근데 왜 이렇게 입구를 멀리 해놨냐 얘네들은?
바로 해놓으면 줄만 길어지니까?
맞다, 이거를 무슨 나무로 만들었다고 막 써있던데 진짜 나무밖에 없나? 진짜 나무로만 만들었으면 레전드인데 진짜. 딱 봐서 나무밖에 없어.
응.
미친 거 아니야?
아, 덥다.
응, 뱅콩?
어?
아, 왼 술통.
어디요?
여보, 여보.
아, 저 그라가스 아닐까? 여기 약간 이게 약간 해적선 컨셉인가?
음,
미끄럽다 자기.
A teljes, teljes vagyona hetvennégy billió dollár.
한 열 명 모이면 운행하고 그러는 걸까?
글쎄요.
Lehet, hogy annak a klubnak a tagja, aminek az Antoni.
어, 내가 먼저 쭉 좀 가볼게.
Ezért mondjuk lehet, hogy ennyire nem számít neki azt, hogy most ott egy kicsit megy a, abban a szán...
Hát azért, de elég brutál hiteltelen.
운행한다. 어, 사람이 없어서 안 했나봐. 근데 이거 한 바퀴 도는 건 있나? 그것도 없을 것 같긴 한데. 그냥 나무로 만들어서 무섭다, 이게 핵심이지 않을까 뭔가? 야, 저 충격을 어떻게 받지? 신기하네. 나무로 만들어가지고.
일단 자기 또 가서 기다려.
어?
내가 여기서 찍을까, 저기?
아니야, 자기 그늘에 가 있어야 돼.
그냥 easy 할 것 같은데 되게?
자기도 막 어지러워 어지러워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런 거 없습니다. 끝났나? 아, 끝났네. 아, 모자 아무도 안 쓰고 있네.
근데 여기서 왜 이렇게 천천히 가?
아, 이제 끝나서. 아, 자기 저거 보니까 지금 아니, 어깨도 안 맸어.
아니야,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는데?
그냥 여기 다리만 맸어.
아, 그래?
되게 easy한 거였네. 저게 다야. 뭐 빙글 돌고 이런 거 없어. 아, 진짜 나무로 만들었어 다. 신기하다. 그냥 못으로 박았어. 미친 거 아니야? 야, 이거.
자기 그래서 옆으로 들고 찍은 거야?
어. 이번에 타고 내년에 타지 말아야지. <laughs> 부서질 것 같아, 내 생각에.
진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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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나 화장실 갔다 올게.